우리 찾은 자고 우리 함께 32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합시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 아니하겠느냐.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말씀의 의미에 대해서 한 구절 한 구절의 단어들의 의미들을 또한 담고 있는 의미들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특별히 오늘 생각할 내용 중에 중심은 무엇이냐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았다는 말이 담고 있는 의미예요. 이 말을 우리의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에 아, 그냥 주셨구나, 못 주셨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의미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전하려 합니다. 먼저 로마서 8장 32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본문에서 중요하게 교리적으로 중요한 내용이 무엇이냐면 우리 구원에 대한 이해 가운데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내어주신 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분이 왜 중요합니까? 왜냐하면 사람들은 몇 가지의 다른 방식과 다른 내용들 속에서 본문을 이해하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어주셨다는 것은 우리의 구원 사역에 있어서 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전체적인 사역들 가운데 모두가 다 참여하시며 그분들이 일을 하셨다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영화롭게 하거나 성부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거나 또한 성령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거나 하는 편파적이고 또한 부분적이며 또한 나눠지는 그 영광스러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삼위 하나님의 전부의 영광스러운 사역이며 참여이십니다. 이런 사실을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어떤 사람들의 경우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깊이 사랑을 가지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서 말을 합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 때문에 희생자라는 우리가 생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서 강조를 합니다. 그분의 죽으심을 강조하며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통이 얼마나 크셨다는 사실, 이런 모든 걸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그 모든 구원 사역에 대해서 폄하하거나 또한 낮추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렇게 말함으로 반대로 무엇을 생각하냐면 성부 하나님은 화를 내신 분으로 이해한다는 것이에요. 성부 하나님은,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무지하고 어리석은 신학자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화를 내는 하나님, 분노하시며 진노하시는 하나님, 인간들이 죄를 지면 죽여버리신 하나님이라고 폭력적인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신학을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을 가리키며 교회에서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신약은 은혜의 하나님, 그래서 구약은 성부 하나님은 진노하신 하나님으로 얘기를 하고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은혜의 하나님으로 얘기하는 이런 잘못된 신앙과 신학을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그 놀랍게도 교인들도 그렇습니다. 교인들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 누가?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 그럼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은 진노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막으시는 분이 누구야? 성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를 때리시는 성부 하나님을 대신 막아주는 엄마 역할을 하셨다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에서 그래요. 캐도릭에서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르는 가운데 이렇게 잘못된 가르침과 교리적으로 구원에 대해서 오해를 할 뿐만 아니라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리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바른 이해가 결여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 성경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진노하시지만 그 진노는 단순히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공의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진노를 하셔야만 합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그 진노하심에 있어서 우리에게 그 진노에 대한 책임을, 죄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없으시기 때문에, 왜냐하면 우리는 죽고 다시 오지 못하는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성자 하나님만 사랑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성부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내주신 것이에요. 자기 아들을 내주셨다는 의미 속에서 우리는 사단에게 내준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사단에게 내준 것이 아닙니다. 또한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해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사람들의 시기심과 질투와 또한 법정에서의 그 모든 판결이 왜곡되었고 거짓임에도 불구하지만, 사람에 의해서 내준 바 되었지만 결코 사람이 성자 하나님을 죽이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 율법 때문에 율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율법을 위하여 내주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을 이루시고 완성하는 건 사실이지만 율법 때문에 예수님께서 율법에게 내주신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이러한 사실들이 말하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 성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이 모든 일을 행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자 하나님에 대한 편협된 생각들, 성부 하나님에 대한 편협된 생각들에 대해서 우리는 이 모든 내용들과 구원의 모든 충만한 이 구원의 구원 속에 담겨진 모든 사랑에 대해서 우리는 찬양해야 되며 감사해야 합니다. 성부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자 하나님께 또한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 무시하고 성부 하나님만 우리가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아버지만 내가 믿고 하나님 아버지만 얘기한다는 것은 또한 편협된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이 모든 사역을 이루신 분은 삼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두 번째 내용이 무엇이냐면 자기 아들이라는 사실이에요. 성부 하나님께서 내어주실 때 자기 아들을 내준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아들, 영원하신 아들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아들이란 사실은 우리도 아들이지만 예수님만 자기 아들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 어떻게 합니까? 자기에게 나신, 하나님부터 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에서 지어진 피조물로서 입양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다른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아들을 내어줬다는 표현 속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왜 내어줬습니까? 우리의 죄를 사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를 사하는 방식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는 방식밖에 없다면 우리의 지은 죄에 대해서 그 책임과 죄에 대한 형벌과 진노를 감당할 수 있는 분이 자기 아들이신 영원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면 우리의 죄의 무게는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에 대한 인식을 완전하게 인식하지 못하며 우리의 죄에 대해서 완전하게 우리가 가슴으로 또한 우리의 이성으로 완전하게 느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완전히 들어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살 동안 사람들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 생각합니다. 불행하다는 생각과 또한 이 땅의 삶에서 고통스럽다는 생각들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 아래 들어가서 영원한 형벌에 들어갔을 때, 이 땅에 살았을 때에 우리가 경험했던, 우리가 고통스럽다고 불행하다고 느꼈던 그 모든 감정은 한낱 너무나 가벼운 깃털과 같은 아주 작은 것이라는 사실을 그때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는 너무나 무게가 커서 누가 능히 감당하리요 라는 표현을 씁니다. 계시록 7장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누가 능히 감당하리요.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하실 때에 그 진노를 우리가 이번 주에 설교 중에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계시록에 이런 본문들이 있습니다. 계시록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는 자들이 표현하는 말이 있는데, 산들아 우리 위에 넘어져서, 바위들아 우리 위에, 큰 바위들아 우리 위에 넘어져서, 우리 위에 넘어져서 우리를 가리라. 누구로부터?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가리라 하는 것이 너무나 두렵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진노예요. 왜 그런 진노가 있냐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그 진노를 누구에게? 자기 아들에게 쏟아부으셨다면, 자기들 아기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아끼지 아니하고 자기 아들에게 진노를 쏟아부었다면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가 하는 부분에서 우리는 깊은 죄에 대한 자각 인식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라는 표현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아끼지 아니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영어 성경에서는 보류하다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보류하다는 것은 멈칫거리거나 또는 아껴서 확 내주지 못하고 뭔가 이렇게 좀 내주기 싫어하는 마음과 또한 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만 주기를 아직 완전한 마음으로 주기를 원치 않는 그런 마음이 아끼다라는 표현 속에 있는 것이, 내주는 것이 주는 것이 아까워서 멈칫멈칫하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아끼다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끼지 않은 것이에요. 머뭇거리지 않은 것이, 보류하지 않은 것이 그냥 확 내주신 거예요, 다. 그것이 본문에서 말하는 아끼지 않다는 말이에요. 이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면 창세기 22장 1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같이 들어합시다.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는지. 누가 누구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죠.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독자를 아끼지 않고 내줬다 합니다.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였으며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했은즉. 본문에서 아끼지 않았던데 히브리어로 아끼지 않았다고 히브리어입니다. 근데 이것이 70인경에서 구약 성경을 신약 성경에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70인경입니다. 70인경이란 70인의 사람들이 구약 성경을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했다. 그래서 70인경이라고 불러요. 70인경에 아끼지 않다는 말이 로마서 8장 32절 말씀에 쓰였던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70인경은 성경이 왜 70인경을 쓰게 되냐면 구약의 시대에 히브리어로 사용했던 사람들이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 로마의 지배를 받으면서 사람들이 이제 헬라어가 전체 로마를 그 지역을 중동 지방을 다 지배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헬라어가 주 언어가 공용 언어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헬라어를 쓰기 시작해서 모든 신약 성경은 다 헬라어로 기록됐습니다. 그 히브리어에 대해서 그 당시에 이제 구약 성경을 헬라 문화권에 있는 헬라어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읽혀야 될, 또한 읽을 수 있는 필요성을 인식해서 70인명의 사람들이 학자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로 하여금 성경을 번역하게 합니다. 히브리어를. 그것이 예수님 시대도 있었어요. 예수님도 70인경의 헬라어를 그대로 가져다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70인경이 권위 있는 또 구약 성경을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으로 우리가 권위를 인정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건 열외로 이제 생각하시고요. 그래서 아끼지 않다. 구약 성경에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을 독자입니다. 하나님께서 22장에서 내 아들 독자를 모리아산 내가 너에게 지시할 산으로 가서 바치라고 합니다. 아브라함 무슨 말인지 알았지요? 그리고 성경 보니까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막 준비해서 바로 출발합니다. 3일 길을 갑니다. 근데 그 순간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아무에게 알리지 않고 그냥 막 가서 모리아산에 가서 자기 아들을 결박합니다. 그리고 죽이려 합니다. 근데 본문에서 아끼지 않다는 말이 동일한 단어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냥 내어주는 것이, 다 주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줬다는 의미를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기 아들은 유일하신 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영원전부터 함께 사랑하셨고 또한 하나님이셨기에 또한 깊은 교제와 또한 나눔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또한 그의 죽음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죽음에 내어준 데 불구하고 죽음조차도 내어주신데 전혀 아끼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에게 놀라움을 줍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이죠. 왜 우리의 구원이 놀라우냐면, 왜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낄 수밖에 없는 자기 아들을 죽음에 대해서, 죽음의 고난과 고통에서도 그냥 아끼지 않고 내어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말로 할 수 없는 크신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얼마나 아낍니까? 우리는 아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을 아낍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아낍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아낍니다. 자녀들을 내어준다면 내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의인을 위해서라도 어떤 선한 사람이 있는데, 어떤 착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위하여 당신의 자식을 내어서 당신의 자식을 고통을 받게 하고 그 아이, 그 사람을 살려낸다면 여러분 허락하시겠습니까? 허락하시겠습니까? 그것도 우리는 고민합니다. 고민할 수도 있고 고민 안 할 수 있습니다. 전혀 우리의 생각 속에서 생각할 수조차도 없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고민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 아이를 내어주고 우리가 그 생명을 건져내야 할 사람이 죄인이라면, 악을 행한 사람이라면, 용서받을 수 없는 죄악을 행한 사람이라면 과연 여러분의 자녀를 내어주신 데 동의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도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님은 자기의 영원하신 아들을 죽음의 고통에 내어줄 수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우리가 헤아릴 수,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이 부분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할 또 다른 내용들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실 때에, 다시 로마서 8장 32절 말씀, 아니요, 그 외에요. 32절 말씀 볼까요? 여기서 내어주신 이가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않겠느냐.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내어주신 이. 이제 우리가 생각해보면 내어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누구에게 내어줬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누구에게 내어줬는가? 자기 아들을 누구에게 내어줬는가? 사단에게 내어줬는가? 율법에 내어줬는가? 누구에게 내어줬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생각할 때 우리가 누가복음 22장 아래아래입니다. 누가복음 22장 53절 말씀을 같이 들어봅시다. 시작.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성전에 있을 때 너희가 내 손에 손을 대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사람에게 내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어둠의 권세란 표현을 씁니다. 이 말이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 봐야 돼요. 어둠의 권세로다. 너희의 때요 사람에게 내어져서 어둠의 권세 속에서 내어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본문의 의미는 사람에게 단순히 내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에 대한 더 나은 번역이 또한 또 다른 내용 속에 예수님 말씀하시는 게 나오는데 바로 마태복음의 27장의 46절 말씀 이렇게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자신을 버리신 바 되신 후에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절규하시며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어둠의 권세에 내줬습니다. 그리고 27장 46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버림받았다고 합니다. 누구에게 내준 겁니까? 라는 부분이에요. 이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5장 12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1절 말씀 같이 들어갑시다. 시작. 하나님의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죄가 없는 그분을 우리를 대신하여서 죄로 삼으신 죄인으로 정죄해서 죄가 있다라고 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 정죄를 당하신 것이. 그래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어둠의 권세에 주셨고, 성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또 버림을 받았고 또 죄를 정하셔서 라는 표현 속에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담아내는, 우리 결론적으로 담아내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누구에게 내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진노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내어주신 것이. 그래서 이사야 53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는 것이, 같이 들어갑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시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자신의 아들에게 상함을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질고를 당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속건제물로 드리신 것이에요. 무엇 때문에 그랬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8장 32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내어주셨다 할 때 누구에게 내어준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내어준 것이 아니고 율법에 내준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 내준, 사람에게 내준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내냐면 바로 자신의 진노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게 하신 것이에요. 성자 하나님을 자신의 진노 아래 놓게 하셔서 진노를 당하게 하신 것이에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에 대해서 반드시 벌을 해야 합니다. 그 벌을 반드시 심판을 하셔야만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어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진노를 이루시고 그 진노를 이루시는 방식으로 자신의 아들을 자신의 진노 가운데 두신 말미암아 그 진노를 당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말미암아서 바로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게 하셔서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책임과 또한 우리의 징벌을 다 치르시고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누구에게? 자기의 진노 아래 우리를 내어주셔서 진노를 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로마서 8장 23절 말씀 그 아래 봅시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내어주셨다. 누구에게? 자기의 진노에 내어주셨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노를 누그러뜨리셨습니다. 이것을 로마서 8장 25절 말씀, 3장 25절 말씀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께서 화목제물로 자기 아들을 삼으셨다고 표현합니다. 화목제물이라는 말이 무엇이냐면 진노를 누그러뜨리라는 것이. 자기 아들을 진노를 누그러뜨려, 자기 아들 통해서 자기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는 아버지가 누가 있습니까? 자기 아들의 죄 없는 자기 아들을 징계하고 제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자기가 공의로움, 그 공의로움을, 의로움을 또한 자기를 진노를 누그러뜨리는 아버지가 우리 인간 사이에 누가 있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다 아끼는데 불구하고 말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사랑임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다음에 내용이 살펴볼 내용이 무엇이냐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 이 부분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아끼지 않다는 부분에 대한 명확한 의미가 이제 우리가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공의를, 자기의 진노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뭐냐면 죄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그 책임은 무겁고 또한 고통스러운 것이며 또한 절망스러울 뿐만 아니라 너무나 힘이 들어서 인간이 감히 감당할 수 없는 무게입니다. 그 자기 아들의 죽음이 필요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았다는 표현 속에 담아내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기 아들을 단순히 그냥 아끼다, 조금 이렇게 보류하다, 자기를 좀 세이브하고 자기 아들을 내주기를 싫어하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완전히 내어주셨다는 표현 속에서 자기 아들이 고난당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마시도록 하는 데까지 아끼지 않았다는 표현이에요. 아끼지 않았다는 것이 단순히 보류하는 의미가 아니라, 단순히 무엇인가 사람을 아낀다는 의미가 아니라, 아끼지 않았다는 표현이 그냥 내어주셨다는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완전히 풀 때까지 모든 형벌을 그리스도 앞에 다 쏟아붓게 하신 말미암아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진노의 모든 것들을 다 담당하게 하시고 고통에서 조금도 아끼지 않고 그 모든 고통을 다 당하게 하시고 모든 질고를 다 당하게 하시고 모든 형벌을 남김없이 다 쏟아부어서 아끼지 않게 하나님의 진노가 다 해결되게 하셨다는 말이 아끼지 않다는 말의 의미예요. 그럼 예수님의 당한 고통은 얼마나 큰 것입니까? 하나님이 조금도 그에 맞는 맞음에 대해서 조금도 피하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죄에 대해서 받아야 될 형벌에 대해서 조금도 감화해 주지 않았습니다. 자기 아들이라고 봐주지 않았습니다. 다 맞게 하신 것이, 다 당하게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실 때 세 번이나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뭐라고 합니까? 이 잔을 내게서 내가 마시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고난의 잔을 내게서 치워주십시오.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나 나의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세 번씩이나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살펴봤듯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의 심정을 표현한 단어가 있습니다. 심히 괴로워서, 그리고 마음이 눌리고, 이런 표현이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멈칫했다는 것이. 십자가 가는 길에서 멈칫했어요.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내가 죽게 되었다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의 마음이 돌아서서 도망가고 싶은 마음을 가질 정도로 하나님의 진노가 너무 컸습니다. 예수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십자가에 죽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아셨습니다. 아버지부터 버림받을 거라는 사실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잔을 한 방울 남김없이 다 마셔야 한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습니다. 근데 그 길을 가신 것입니다. 근데 그 길을 가게 하신 분이 누구시냐면 성부 하나님이 가게 하셨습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성부 하나님께서 누가 감히 자기 아들 성자 하나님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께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잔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받으신 것이에요. 그것이 본문에서 아끼지 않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잔혹해도 화가 나도 자녀를 때릴 때에 다치지 않을 곳을 때립니다. 심하게 상하지 않을 곳을 때립니다. 아이가 맞아서 불구가 되도록 때리지 않습니다. 그런 부모는 없습니다. 근데 본문에서 아끼지 않다는 것은 그 아이가 불구가 되건 또한 그 아이가 어떤 상황을 당하건 개의치 않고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다 쏟아부어서 그 진노가 완전히 해결되도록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이 얼마나 큽니까? 하나님의 모든 고난을 다, 모든 징벌을 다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겨내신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마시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랬습니다. 본문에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 주님이 표현했습니다. 위하여라는 표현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누구를 위하여 합니까? 거룩한 사람입니까? 또한 좀 남들보다 선한 사람입니까? 착한 사람입니까? 괜찮은 사람입니까? 아니요. 누가 위하여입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이 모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이렇게 읽겠습니다. 같이 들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거룩한 사람이 아닙니다. 괜찮은 사람이 아닙니다. 도덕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윤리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죄인입니다. 죄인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는 그 아버지가 주시는 고난의 잔을 다 마신 것입니다. 그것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라고 표현할 때 그 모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입니다. 저와 여러분 같은 구원받지 못할 죄인입니다. 저와 여러분 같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한 것 우리들을 위하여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한 방울이라도 하나님의 진노의 고난의 잔이 우리 가운데 흘러가지 않도록 본인이 다 받아 마시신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이 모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부르신 사람입니다.
자기의 뜻대로 부르셔서 어떻게 미리 하시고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또한 영화롭게 하신 자들입니다. 이 모든 자들을 위하여 무엇 하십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이 일을 지금 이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이 왜 가치 있고 귀하냐면, 왜냐하면 값을 지불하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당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매를 맞아서 형벌을 받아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당하신 형벌은 인간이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의 무게를 견딜 수 없기 때문에 그걸 견딜 수 있는 아들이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진노를 받아 그분이 모든 진노를 당하심으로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고 또한 의롭다 하심을 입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라 부르심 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왜 소중하냐면, 우리의 인생이 왜 가치가 있냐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바꾸신 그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신앙은 아무렇게나 여기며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인생요 삶이 아닙니다. 자기 아들을 바꾸신 삶이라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얼마나 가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중한 것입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는 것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기도합시다.